네, 안녕하세요. 저 에스카라반 이상원이라고 합니다. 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컴패스 어, 카미노 육칠사입니다. 여기 어, 컴패스 중에서 제일 높은 등급 카미노 육칠사고요. 음, 앞에 보면 네, 가스통 두 개 실을 수 있고 나머지 이제
아, 전면 수납함. 네. 네.
그 캠핑 장비 실을 수 있게,
이 전면 수납함이 뒤 판넬 재질이 지금 알루미늄인 것 같아요.
네, 알루미늄입니다. 예, 그래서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으로.
오, 역시 이게 저 고급 모델에서 특별히 또 알루미늄이 아닌가 싶네요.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커플러는 아, 알코.
예, 알코 커플러고요. 예, 예, 요게 그 예전에 소개했던 아반떼에 이제 똑같은 알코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아, 이거 에이티씨가 다 기본 장착인가 봐요.
예, 이 차는 에이티씨 기본 장착에 어, 알데 난방까지, 나중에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요.
네.
알데 난방까지 되는 모델입니다.
네. 아, 이게 지금 그러면 알데, 알데라고 써 있어요.
예, 보일러. 예.
예. 보일러. 아, 알데 보일러. 배기구나 뭐 이런 거 되는 것 같습니다. 흡기구인지 배기구인지.
예, 요것도, 이것도 웨일 난방이네. 여기가 이제 배터리 놓는 데고요. 이제 외부 전기.
아, 전기가 그렇게 들어가는군요.
예, 여기도 밑에 보시면은 시거잭이랑 안테나선 나와 있습니다.
네. 네, 한번. 엑슬, twin axle이네요.
예.
주행감이 보통 저 twin axle이 많이 좋다고 뭐들.
네, 주행도 안정감 있고요.
네.
어, 연비도 싱글축보다는 예, twin axle이 더 연비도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요거 화장실.
카트리지. 예.
네. 속 빼면 되는.
네, 이렇게.
뭐 영국식이나 독일식이나 뭐 거의 거의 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서비스도.
예. 오, 카페트도 들어있네요.
어휴, 뭐 카페트가 여기 툭 나와 있네요.
네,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침대예요. 바로 위에가.
아, 한번 그러면, 아, 아, 예.
뒷모습은 어, 아반떼랑 좀 비슷하죠?
네. 네. 아, 서비스 도어가 양쪽에 있네요?
네.
네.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열면은,
네. 네, 아, 지금 뭐, 저 웨더마스터 무슨 그, 저 오수통이 있는 것 같고, 아니, 지금 뭐, 하여튼, 양쪽이 싱글, 저, 싱글 침대니까 그 밑에 양쪽으로, 어, 서비스 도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외부 냉장고 벤트.
아, 냉장고.
예.
냉장고. 오, 서비스 도어가 여기도 있네요? 어. 음, 네. 안에서 또 열 수 있게끔, 안에서도 이렇게 또 열 수 있습니다.
네.
아, 여기도 지금 티비 안테나랑 뭐 이런 게 전원이 연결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음, 여기 이제 입구에 모기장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아, 모기장. 모기장.
여름에 이렇게 열어놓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문이 반으로 분리가 돼요.
오! 나름 유용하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좀 환기는 시키고 싶은데 너무 좀 뭐 그런 경우나 아니면 또 애완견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거 딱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아, 블라인더.
예, 여기는 이제 앞부분이고, 이게 전면창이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이제 안에서도 바깥 풍경을 보고 시원시원하게.
전면으로 이, 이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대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구성품들이 이제 새 제품이라서 이렇게 구성품들이 발판하고 뭐, 네, 오븐에서 쓸 수 있는 거, 뭐 외부 전기 코드 뭐 이렇게
아, 아, 그렇죠. 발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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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커넥터, 뭐, 네.
여기 밑에 이렇게 뽑으시면, 예, 침대를, 침대, 침대로 쓰실 수 있게.
아, 네. 아, 그렇죠. 예, 침대 확장.
네,
아, 뭐,
이제 등받이를 여기다 꽂으시면 침대가 되는 거죠.
네. 어, 이야.
이렇게, 예, 테이블도 이렇게 확장형으로.
아, 딱 티테이블. 티테이블로 쓰기 딱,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밑에는, 예, 수납장.
간단히, 간단히 변환되네요. 네.
예, 그리고 밑에도 수납장이고요. 밖으로 연결되는, 예, 외부 수납함이 이제 안에서도 열 수 있게.
아, 그렇죠. 어, 이쪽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서 또 위에서 열 수도 있고 밑에서도 꺼낼 수 있는.
예, 네, 여기 두꺼비 집이 여기 있고요.
아, 아,
예, 이거고요.
이런, 네.
네, 오디오.
오디오
음.
파이어 아, 보면 엠피쓰리에 안드로이드 뭔가 되는 것 같고요. 곱하기 사 이백 와트라는 것 같고, 그다음에 엠피쓰리 이런 것들이 전부 지원되는 것 같습니다.
네, 출고하실 때 제가 다 설치해서 이제 뭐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되게 제가 설치를 해드립니다.
네. 아,
스피커도 여기 있고요.
스피커 간접 조명도 참 아무래도 고급 기종 답게 이게 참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가서 켜보면 좋아요.
예, 제일, 예, 분위기 낼 때 좋죠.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화재경보기, 알데 난방, 예, 요게,
네. 한번 작동을 살짝 해주시면, 아, 그 전원 스위치고, 어, 컴팩트 삼공이공이라고 나오네요.
예.
전기와 가스가 다 되고, 네. 다음.
여기는 예, 싱크대인데,
자, 주방 한번 볼까요? 아, 확실히 광활합니다. 광활해.
예, 부족하지 않게 또
아,
이것도 또 가스레인지는 사구 가스레인지고, 여기는 인덕션이고, 예, 가스로도 쓰실 수 있게.
아, 인덕션. 그렇죠. 예. 아, 이,
여기 밑에는 오븐, 오븐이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아,
식탁이 여기,
네. 식탁 있고, 이 밑에 조명이 있어요. 아, 조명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조명이 쭉 있습니다. 간접 조명이 달려 있습니다. 일산화탄소 음식인데, 와, 아, 그렇죠.
이게, 예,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새 제품이라서 밑에는 예, 매뉴얼 북이 여기 있네요.
음. 네, 매뉴얼 있고,
오, 예, 수납 공간이, 예, 넉넉하네요.
뭐 서랍이 뭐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 네.
쓰리웨이 냉장고고요. 이제, 예,
쓰리웨이 냉장고. 네. 아,
여기 냉동실.
아, 냉동실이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 단. 네. 예, 대우 렌즈.
예. 그리고 위에는 뭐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수납장.
아, 수납장.
여기 보시면 이게 와인,
와인바가, 아우, 뭐, 아우, 오, 그, 네.
여기다가 와인 병이고, 여긴 잔은, 잔 여기다가,
어, 이거 숨은 공간이네요?
예, 예, 여기 뭐 하여튼 실내화 정도 넣을 수 있겠네요.
음, 음, 어, 네.
네. 어? 알데 보일러.
수납 공간이 참 알데보일러.
예, 여기다가 옷걸이 하시고, 이제 이걸로 돌, 이제 뚜껑을 열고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공기가 바깥으로 빠지고요.
네. 네. 아, 어.
반대로 여기를 누르면 팬이 반대로 돌아서 이제 공기가 안으로 빨려 들어오는, 이제 강약 조절도 할 수 있고요.
빨아들이는. 아,
한 오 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위에
아, 이거 뭐 진짜 창문이 진짜 뭐, 뭐 광활합니다.
엄청나게 커요. 예.
아, 야, 이거 뭐 지금 화면으로 지금 표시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 광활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여기도 이제 모기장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암막 커튼
아, 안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싱글 침대 두 개, 가운데 확장하면 뭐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방문, 있고요.
여기도 십이 볼트 소켓이 있어요. 십이 볼트 소켓.
예, 여기서 뭐 휴대폰 충전하고 뭐 그렇게 쓰실 때,
아, 그쵸. 뭐 스위치.
예, 이거는 스위치고요.
음.
이것도 안에 한번 볼까요? 예.
어, 수납 공간이 뭐 옷이랑 뭐랑 뭐 이런 것들 쫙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아, 수납 공간.
보여드릴까요? 예, 요렇게.
뭐 이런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예, 필요 없으시면 이렇게 드러내서 넓게 쓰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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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예, 예, 샤워실이 간접 조명으로, 아,
네. 하하. 간접 조명까지. 야, 샤워실, 야, 좋습니다.
어, 샤워기도 되게 이쁘네요.
어.
예.
샤워기도 이게 아마 무슨 그 절수가 되면서 아마 압이 높은 뭐, 뭐 그런 샤워기 같은데.
음, 예.
되고
이게 문이 이쪽으로.
요렇게, 어. 화장실에도 간접 조명이 뭐 끝내줍니다.
네.
역시 최고급형답게 좋네요.
예, 여기가 알데 보일러 호스고요.
네, 좋아. 예. 아, 그렇죠. 알데 보일러.
예.
그럼 저기다.
겨울에도 따뜻하게. 예. 여기도 간단하게. 여기까지 설명은 마치고요. 나중에 보러 오시면 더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